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금을 인플레이션 시대의 가장 든든한 방패이자 확실한 안전 자산으로 여겨왔죠. 경제가 불안할 때면 으레 금으로 눈을 돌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심상치 않게 치솟는 상황 속에서 과연 금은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의 역할을 해주고 있을까요? 마트 진열대의 가격표가 매일 아침마다 새롭게 갱신되는 듯 치솟고 주유소 전광판의 숫자는 우리의 한숨처럼 깊어지는 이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은 정말 안전한지 다시 한번 되묻게 됩니다. 지금껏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금에 대한 통념이 어쩌면 흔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 혹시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전 세계 경제는 예측 불허의 파고를 넘고 있고 잘못된 정보는 우리의 자산을 위협하는 거대한 쓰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금을 둘러싼 오랜 믿음의 실체를 파헤치고 여러분의 현명한 자산 관리에 실질적인 통찰력을 선사해 드릴 겁니다. 과연 금은 정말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피난처가 될 수 있을까요? 최근 글로벌 경제를 강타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그림자는 참으로 깊습니다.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고 우리네 살림살이 역시 팍팍해지고 있음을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런 상황 속에서 금의 행보는 우리의 예상과는 사뭇 다르게 흘러가는 모습입니다. 전통적인 금 투자 공식이라면 물가가 오르면 금값도 함께 폭발적으로 상승해야 마땅할 텐데 어찌된 일인지 금값은 기대만큼 반짝이지 않거나 오히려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심지어는 고개를 숙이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투자자에게 혼란과 불안감을 안겨주는 충격적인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금을 인플레이션 헤지의 대명사처럼 말해왔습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질 때 금은 그 가치를 굳건히 지켜주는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펼쳐지고 있는 현실은 이러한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게 만듭니다. 고물가 시대에 금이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자산을 믿고 의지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금 시장의 흐름을 보며 의아함과 함께 깊은 불안감을 느끼실 겁니다. 금괴를 응시하며 고뇌하는 투자자의 모습이 바로 지금 우리의 자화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금값과 인플레이션의 관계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단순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복잡한 역사적 맥락과 다층적인 요인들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금은 단순히 빛나는 금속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와 경제의 흐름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거울을 통해 금값과 인플레이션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하고 미묘하게 얽혀있는지 과거의 사례들을 통해 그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어보려 합니다. 이는 금 투자의 본질을 이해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데 필수적인 과정이 될 겁니다. 금은 인플레이션의 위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믿음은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의 경험에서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당시 세계 경제는 오일 쇼크와 맞물려 물가는 치솟고 경제는 침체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전례 없는 위기를 겪었죠. 이때 금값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치솟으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시기를 통해 금이 인플레이션 시대의 완벽한 안전 자산이라는 교훈을 얻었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천구백칠십 년대의 경험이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진리일까요? 시대와 경제 환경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금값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또한 단일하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천 년대 이후 금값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천구백칠십 년대와는 또 다른 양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금값은 달러 가치의 하락, 즉 달러 약세와 밀접한 관련을 보였습니다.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금의 매력이 부각되면서 금값 상승을 견인하는 경향이 있었죠. 또한 실질금리 하락 역시 금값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질금리가 낮아지면 금 보유에 따른 기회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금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불안 요인들, 예를 들어 국제적인 분쟁이나 테러 위협 같은 사건들이 발생할 때마다 안전 자산으로서의 금 수요가 급증하며 금값을 밀어올리는 현상도 빈번하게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금값은 단순히 인플레이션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달러의 가치, 실질 금리, 그리고 전 세계의 지정학적 리스크 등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그 흐름을 만들어가는 복잡한 퍼즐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금의 가치는 마치 다양한 실타래가 얽혀있는 복잡한 직물처럼 여러 경제적, 사회적 변수들이 씨실과 날실처럼 교차하며 그 모습을 만들어갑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경험이 금과 인플레이션 사이의 강한 연결고리를 우리에게 각인시켰지만 이는 전체 그림의 한 조각에 불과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겁니다. 그 시기에는 오일 쇼크로 인한 비용 상승 압력과 정부의 확장적 재정 정책이 맞물려 물가 상승과 경제 침체가 동시에 찾아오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펼쳐졌었죠.
말 그대로 경제가 멈춰서는데 물가만 치솟는 암울한 시기였고, 사람들은 종이돈의 가치가 끝없이 추락하는 것을 보며 본능적으로 실물 자산인 금으로 눈을 돌렸던 겁니다. 당시 금은 그야말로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로부터 자산을 보호해줄 든든한 방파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친 파도를 막아주는 굳건한 방벽처럼 불안한 시대의 투자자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천 년대 이후의 금값 움직임은 천구백칠십 년대와는 사뭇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었죠. 이때 금값 상승을 이끈 주역은 인플레이션보다는 바로 달러의 가치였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 경제 뉴스를 볼 때 항상 달러의 강세와 약세를 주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금은 국제시장에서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다른 통화를 가진 투자자들에게 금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마치 환율이 떨어져 해외여행 비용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이치랄까요? 이렇게 달러 약세는 금의 구매력을 높여 결과적으로 금값 상승을 견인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던 겁니다. 이는 금이 달러 가치의 하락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한 실질금리의 하락 역시 금값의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실질금리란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값인데요. 쉽게 말해 은행에 돈을 넣어두었을 때 실제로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만약 실질금리가 낮아지거나 심지어 마이너스가 되면 은행 예금이나 채권처럼 이자를 주는 자산에 돈을 묶어두는 것의 매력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이자 수익은 없지만 그 자체로 가치를 지닌 금의 상대적인 매력이 급증하게 되는 거죠. 마치 수익률이 낮은 다른 투자처를 외면하고 빛나는 금덩이에 시선이 쏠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금을 보유하는 데 드는 기회비용이 줄어들수록 투자자들은 금을 더 기꺼이 포트폴리오에 담으려 하는 경향이 강해지는 겁니다. 이는 금이 이자나 배당을 주지 않는다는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는 매력이 되죠. 여기에 더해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불안 요인들도 금값을 요동치게 만드는 강력한 변수로 작용합니다. 세상의 크고 작은 분쟁이나 테러 위협, 국제관계의 긴장감이 고조될 때마다 안전 자산에 대한 수요는 마치 샘물처럼 솟아나기 마련이죠. 불안한 시대일수록 사람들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위험 자산에서 벗어나 변치 않는 가치를 지녔다고 믿는 금으로 피난처를 찾는 경향이 짙어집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칠 때 항구로 피신하는 배들처럼 글로벌 리스크가 커질수록 금 시장으로 자금이 몰려들어 금값을 밀어올리는 현상을 우리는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이처럼 금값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단 하나의 요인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달러의 가치, 실질 금리의 변화, 그리고 전 세계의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이 세 가지 거대한 흐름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며 금값의 춤을 추게 만들었던 거죠. 이 다양한 요소들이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처럼 각자의 소리를 내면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져 금 시장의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 금 투자에 있어서는 단순히 물가가 오르면 금값이 오른다는 오래된 공식만을 맹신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거시 경제 전반의 흐름을 읽는 통찰력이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금값은 단순히 한두 가지 요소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거대한 강물처럼 다양한 흐름이 합쳐져 방향을 결정하는 복합적인 자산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살펴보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을 둘러싼 오랜 오해와 진실은 여전히 많은 투자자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금은 인플레이션 시대의 완벽한 방어막이라는 통념은 사회 전반에 걸쳐 뿌리 깊게 박혀 있는데요. 과연 정말 그럴까요? 지금부터는 금 투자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과 그에 대한 논리적인 반론을 함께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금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효과적인 헤지 수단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주장하며 그 근거를 제시합니다. 그들의 첫 번째 지적은 금의 예측 불가능한 단기적 변동성에 있습니다. 물가가 급격하게 오르는 시기에 금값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안정적으로 따라서 꾸준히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예상치 못하게 폭등하거나 오히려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마치 거친 파도 위를 오가는 작은 배처럼 단기적으로는 그 움직임을 종잡기 어렵다는 의미죠. 이러한 불확실한 흐름 때문에 급작스러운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자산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기대는 큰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비판입니다. 두 번째로, 금은 이자나 배당을 전혀 주지 않는다는 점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약점으로 지적되곤 합니다. 주식은 기업의 성장에 따른 배당 수익을, 채권은 정기적인 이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금은 그저 물리적인 형태로 금고 안에 보관되어 있을 뿐이죠. 인플레이션이 심해져 돈의 구매력이 점차 약해지는 상황에서 아무런 추가 수익도 창출하지 못하는 금을 단순히 보유하는 것은 기회비용 측면에서 상당한 손실이 될 수도 있다는 비판입니다. 다른 자산들이 꾸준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동안 금은 그저 묵묵히 본래의 모습 그대로를 지키고만 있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금에 대한 이러한 비판적 시각만이 전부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금은 인류의 오랜 역사 속에서 그 가치를 꾸준히 지켜온 특별한 자산이라는 반론 또한 강력하게 제기되죠. 금의 진정한 가치는 단기적인 시세의 등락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가치, 보존 능력에서 찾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수천 년 동안 금은 수많은 문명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지켜보며 화폐의 가치가 폭락하고 경제 시스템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대혼란 속에서도 그 자체의 구매력을 잃지 않고 굳건히 버텨왔습니다. 마치 변치 않는 시간의 증인처럼 말이죠. 또한 금은 위기 시 안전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글로벌 경제에 예측 불가능한 충격이 닥치거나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다른 위험 자산들이 일제히 무너져 내릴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피난처를 찾게 됩니다. 이때 금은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선사하고 다른 자산들이 심각한 손실을 입는 동안 홀로 빛을 발하며 포트폴리오의 전체 손실을 방어하는 방패 역할을 수행하곤 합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빛을 내는 튼튼한 등대처럼 말입니다. 무엇보다 금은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금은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같은 다른 주요 자산들과는 다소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일반적인 자산들이 하락하는 시기에 금은 오히려 상승하거나 적어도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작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함께 보유함으로써 전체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안정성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다양한 맛과 영양을 가진 재료들을 섞어 만드는 균형 잡힌 요리처럼 한 가지 재료의 문제가 전체 식사를 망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금 투자, 과연 어떤 점들을 깊이 고려해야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물가가 오르니 금을 사야 한다는 식의 획일적이고 단순한 접근은 지양해야 합니다. 금 투자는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푸는 것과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율이라는 단일 지표에만 매몰될 것이 아니라 실질 금리, 달러 가치, 그리고 전 세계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거시경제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해석하는 통찰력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여기에 더해 투자자 자신의 개인적인 투자 목표와 투자 기간 또한 매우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지 아니면 장기적인 자산가치 보존과 위험 분산을 목표로 하는지에 따라 금에 대한 접근 방식과 비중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금은 공격적인 고수익을 추구하는 자산이라기보다는 포트폴리오의 방어와 분산이라는 두 가지 핵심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합니다. 마치 축구팀에서 화려한 공격수 못지않게 튼튼한 수비수와 경기 흐름을 조율하는 미드필더가 있어야 안정적인 승리를 기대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즉, 금은 모든 경제적 불확실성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마법의 도구가 아닙니다.
하지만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예상치 못한 충격에 보다 유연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전략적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합니다. 다만 그 도구를 어떻게 이해하고 활용해야 할지는 투자자 스스로가 끊임없이 공부하고 고민해야 할 숙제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숙제를 풀기 위해 우리는 어떤 점들을 깊이 들여다봐야 할까요? 단순히 금을 안전자산이라는 막연한 이름표만으로만 바라보는 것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금 투자에 있어서는 인플레이션율만큼이나 중요한 여러 변수들이 존재하거든요. 우리가 금 투자를 고민할 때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바로 실질 금리입니다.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값이 바로 실질 금리인데 이 실질 금리가 높다는 것은 은행 예금이나 채권처럼 이자를 주는 자산의 매력이 커진다는 의미죠. 금은 이자를 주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실질 금리가 높을수록 상대적으로 금을 보유할 기회비용이 커져서 금값이 하락 압력을 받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실질 금리가 낮아지면 투자자들이 이자를 받지 못하는 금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또한 달러의 가치 역시 금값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금은 국제적으로 주로 미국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강해지면 다른 통화를 사용하는 투자자들에게 금값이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금에 대한 수요를 위축시켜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죠. 반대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금값이 저렴해지는 효과를 가져와 금 수요를 촉진하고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요인이 되곤 합니다. 마치 환율 변동에 따라 해외 직구 가격이 달라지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이처럼 달러의 강세와 약세는 금값을 움직이는 중요한 축이 됩니다. 더 나아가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리스크도 금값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전쟁, 정치적 불안정, 국제적인 갈등 같은 사건들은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이에 따라 안전자산인 금으로 자금이 몰리는 현상을 초래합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금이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지정학적 요인은 단기적인 변동성을 키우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울 때는 다른 경제 지표들과 함께 복합적으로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시시각각 변하는 날씨처럼 글로벌 정세는 금 시장에 예측하기 어려운 파도를 일으키곤 하는 겁니다. 이 모든 변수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나의 투자 목표와 기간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분산 투자인지에 따라 금의 역할과 비중이 달라져야 합니다. 금은 공격적인 수익을 기대하는 자산이라기보다는 포트폴리오 내에서 방어와 분산이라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전략적 도구로 바라보는 것이 현명한 접근법일 것입니다. 마치 튼튼한 방패가 있어야 안정적으로 전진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결국 금과 인플레이션의 관계는 단순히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방정식처럼 명쾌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맹목적으로 금이 모든 인플레이션 헤지의 만능 열쇠라고 믿는 태도보다는 거시 경제 환경과 실질 금리, 달러 가치, 지정학적 리스크 등 복잡다단한 변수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려는 통찰력이 현명한 금 투자의 핵심이라는 것을요. 금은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을 넘어 불확실성의 시대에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관리하는 지혜로운 자산관리의 상징으로 재해석되어야 마땅합니다. 기존의 고정관념이 깨지고 복잡한 경제 현실 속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경각심과 동시에 새로운 지식을 얻었다는 성취감이 느껴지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고물가, 고금리, 그리고 지정학적 불확실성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격변기 속에서 개인의 자산을 지키고 현명하게 불리기 위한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것은 그 어떤 때보다 중요하죠. 금은 그저 빛나는 금속이 아니라 인류의 굴곡진 역사와 복잡한 경제 흐름을 고스란히 비춰주는 지혜로운 거울과도 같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질문하는 태도야말로 가장 값진 투자임을 상기시켜주는 자산이기도 하고요. 만약 금 투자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자신의 현재 자산 포트폴리오와 개인적인 경제 상황을 면밀히 분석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전문가의 객관적인 조언을 구하고 단기적인 시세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